네, 안녕하세요, 변호사님.
아, 예. 안녕하십니까. 예.
네.
오늘은 이제 125조부터 이제 할 차례예요. 그 대리의 후반부입니다. 이것은 이제 표현대리, 무권대리 뭐 이런 파트고요. 같이 나눠 봅시다. 대리가 좀 어렵다고 하죠, 사실은. 근데 저희들이 강의를 이제 사례식으로 그 뭐 경민이 이제 등장인물이 경민, 청재, 승재, 은주, 그 네 명이 주인공이고, 뭐 필요하다면 정화라는 분이 또 나올 수도 있죠. 예, 그렇게 말씀을 하면서 조문을 하나하나씩 그 분석을 하니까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이해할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일단은 이제 걸음마 단계이기 때문에 그 법조문 자체가 어떤 의미인지를 전혀 모르잖아요. 그런 차원에서 법조문을 읽어가면서 할 테니까 한번 잘 들어보십시오. 표현대리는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125, 126, 그 다음에 129, 대리권 수여 표시에 의한 표현대리, 그 다음에 126조는 권한을 넘은 표현대리, 그 다음에 129조는 대리권 소멸 후의 표현대리예요. 그래서 이런 내용인데 일단 125조부터 PD님이 좋은 목소리로 읽어주십시오.
대리권 수여의 표시에 의한 표현대리. 제3자에 대하여 타인에게 대리권을 수여함을 표시한 자는 그 대리권의 범위 내에서 행한 그 타인과 그 제3자 간의 법률 행위에 대하여 책임이 있다.
그래요. 국어적으로 봐도 이게 뭐 석줄이나 되잖아요. 그 작은 글자로. 제3자에 대하여 타인에게 대리권을 수여함을 표시한 자는 했죠. 얻는 이가 하면은 주어잖아요. 주어는 표시한 자죠. 표시한 자. 누구한테? 제3자에 대하여 타인에게 대리권을 수여함을 표시한 자. 야, 그러면은 경민이가 주인공이라고 보고 대리권 수여함을 표시한 자로 보고, 그 다음에 타인에게란 말은 승재에게 대리권을 수여했다는 이야기예요. 근데 대리권 수여함을 표시를 했다 했어. 누구한테? 제3자한테. 그러니까 제3자를 은주로 본다면 실제로 경민이가 그 타인이 승재한테 대리권을 수여함을 표시를 했기 때문에 대리권이 있는 대리인이다라고 믿을 수가 있겠죠. 그런 거거든요. 근데 실제로는 대리권을 수여했다는 게 아니라 수여함을 표시란 말이 중요한 거야. 표시.
그러니까 대리권을 수여했다라고 하면은 대리권 있는 대리로서 유권 대리라고. 대리권 대리 문제가 없어. 그러니까 예컨대 뭐 경민이가 승재한테 1,000만 원을 꼬아 빌려와 했어. 그러니까 이제 승재가 알았어. 그 은주를 찾아가가지고 1,000만 원 꿔줄 수 있어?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1,000만 원의 범위 내에서 1,000만 원 꼬았어. 근데 승재가 해야 할 일이 뭐예요? 나 경민 대리인 승재야 라고 은주한테 알려야 되는 거죠. 그게 현명주의라 했죠. 그런데 여기서는 대리권을 수여함을 표시지 실제로 대리권을 수여하는 것은 아니야. 근데 표시라는 외관이 있기 때문에 은주 입장에서는 그래 대리권 수여했나 보다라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설령 경민하고 승재 내부 관계에서 대리권을 수여하지 않았다 손 치더라도 결국 표시한 데 대한 책임을 져야 한다는 뜻이에요. 누구를 보호하는 조항 같아요? 은주요, 뭐 경민이요? 은주야. 근데 은주는 어떤 입장에 표시를 했는데 그 대리권 범위 내에서 예컨대 100만 원 빌려와 했어. 근데 아니야, 됐어 하고 내부적으로 처리를 했다는 얘기야. 그 경민이가 승재한테. 그런데 그러한 그 위임장 같은 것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위임장 회수하지 못했다는 거지. 그러니까 그걸 빌려 은주한테 보여주고 돈을 꼬아가지고 승재가 써버렸어. 그럼 나중에 그럼 돈을 그 은주는 받아야 할 거 아니야. 그 100만 원 빌려줬으니까. 근데 승재한테가 아니라 누구한테 받아야 돼? 경민한테 받아야 돼. 경민이의 대리인으로 행세를 했기 때문에 승재가. 그 대리권 범위 내에서 해야 돼. 100만 원인데 200만 원 빌려왔다 그러면은 이건 125조가 아니라 116조로 가는 거예요. 관할 넘표현대로가 되는 거고, 대리권 범위 내에서 행한 그 타인과 그 타인이 누구라 했지 아까? 승재, 은주, 제3자 은주와의 법률행위. 이것은 소비대차가 되겠지. 내가 설명한 그걸로 보면은 책임이 있다라는 거야. 책임이 있다. 직접 효력이 생긴다 이게 아니라 그에 따른 표시 책임을 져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표현대리가 그러면 유권대리냐 무권대리냐 이런 말 하거든. 무권대리로 봐. 무권대리지만은 이러한 상황에서는 책임이 있다는 거야. 그러나 은주가 보호되기 위한 요건은 뭐겠어요? 은주는 정당한 자격이 있어야 돼. 정당한 자격이 나온 게 단서예요. 단서 읽어보세요.
그러나 제3자가 대리권 없음을 알았거나 알 수 있었을 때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선생님이 잘 풀어주죠?
네.
은주 입장에서는 대리권 없으면 알았거나 그러면 보호가치가 없지. 그 다음에 알 수 있었을 때는 뭔 말이야? 알 수 있었다는 이야기는 몰랐다는 거야? 알았다는 거야? 몰랐다. 몰랐는데 주의를 하면 알 수 있었다는 거지. 그래서 주의의무 위반에 의해서 몰랐다. 과실에 의한 부지라는 표현을 쓰죠. 그러니까 선의 무과실의 은주를 보호한다는 조항이야. 근데 우리가 저번에 비진의 표시, 뭐 통정허위 표시, 착오사기 강박을 배웠었거든요. 거기서는 어떻다? 선의의 제3자에게 대항하지 못한다 이렇게 표현해 놨지. 선의 무과실까지 표현하지는 않아, 그것은. 그러니까 내가 농담으로 뭔가 했다 하더라도 선의 제3자에게 대항하지는 못하는 거야. 근데 선의 무과실 제3자는 아니야. 알겠죠? 그러니까 이것은 제3자를 좀 엄격하게 보호하는 거죠. 선의 and 무과실까지 요하니까. 근데 이제 이것은 대리인을 한 건너 뛰었기 때문에 제3자가 보호되려면은 선의 무과실자가 돼야 한다는 그런 취지고, 내가 표시를 농담을 했다든지 또 가짜로 했다든지 착오에 빠져서 했다든지 사기당해서 강박당해서 내가 표시를 했다면 내부적으로는 무효 취소 주장해가지고 이행하기 전에 이행할 필요가 없고 이행한 후에 돌려받을 수 있지만은 제3자, 선의 제3자한테는 대항을 못한다 이렇게 돼 있지. 선의의 은주는 보호된다. 116조.
권한을 넘은 표현대리. 대리인이 그 권한 외의 법률 행위를 한 경우에 제3자가 그 권한이 있다고 믿을 만한 정당한 이유가 있는 때에는 본인은 그 행위에 대하여 책임이 있다.
국어적으로 볼 때 여기서 있는 때에는 나오잖아요. 그 앞에까지가 요건이고 뒤에 책임이 있다가 효과야. 이렇게 돼 있는 거야. 뭐뭐 if 그 다음에 영어로 then, D-H-E-N 이런 개념이야 이게. 그러면 앞에 요건 사실이 뭐냐면 대리인이 승재가 그 권한, 응? 그 권한 100만 원 빌려오라 했는데 200만 원을 빌려오는 법률 행위를 은주하고 했어. 그런데 제3자가 은주가 그 권한이 있다고, 그 권한이 뭔 권한일까? 여기서는 앞에 나와 있는 그 권한도 있고 뒤쪽에 권한이 있는데 뭔 말일까 이건?
200만 원.
그렇지, 그렇지. 앞에 나와 있는 권한은 100이고 외의 법률행위 200에 대한 그 권한을 말하는 거야. 국어에서도 그렇잖아. 이렇게 그라는 것은 바로 앞에 나와 있는 걸 수식한다고. 근데 그 권한이 있다고 믿을 만한, 자, 정당한 이유가, 정당한 이유라는 게 뭘까? 제3자가 은주가 이것을 200만 원도 빌릴 수 있다라고 믿을 만한 정당한 이유라고 하는 것은 말은 정당한 이유로 돼 있지만은 200이라는 대리권까지는 없다는 사실을 믿은데 믿고 과실이 없다는 뜻이지. 그러니까 200도 빌릴 수 있다라고 믿었다는 거지. 그래서 이것은 125조는 본문과 단서식으로 그러나 나왔잖아. 125조. 그래서 그러나. 근데 이것은 책임이 있다 이렇게 돼 있거든.
그래서 나중에 이제 좀 더 심도 있는 공부를 하게 된다면 이 조항은 지금 125조, 126조 이런 129조 표현대리는 누구를 보호하는 조항이야? 은주를 보호하는 조항이야. 은주가 뭔가 경민한테 뭔가를 해달라 했는데 100만 원을, 뭐 125조는 100만 원을 빌려줬으니까. 근데 문제가 되는 것은 경민이는 100만 원 못 주지. 왜냐면 승재가 써버렸어. 그 다음에 126조 같은 경우도 뭡니까? 은주가 200 빌려줬는데 승재는 100만 원 쓰고 100만 원은 경민한테 줬어. 근데 이제 승재 같은 경우는 대리인이잖아요. 그 무권 대리인이지. 다 돈 써버리고 돈도 자력도 없을 거야. 자력은 경민한테 있다고. 경민한테 받아야 돼. 경민한테 받기 위한, 본인한테 받기 위한 이 제도란 뜻이야, 이게. 그런 뜻이라고. 그러면은 은주가 그 주장 입증해야 할 것이 이 세 가지 다야. 그 권한이 있구나. 126조. 그 권한, 기본 대리권이라고 불러. 외의 법률행위는 월권행위라고 불러. 월권행위. 그 다음에 세 번째 정당한 이유. 이 세 가지를 전부 다 은주가 입증해야 된다는 게 판례야. 아, 그러니까 126조는 뭐랄까 은주를 보호하는 조항이긴 하지만 보호 받으려면은 그 입증 책임이 이 은주한테 있기 때문에 은주가 모든 걸 입증해야 된다는, 입증해야 한다는 것은 입증 책임이라는 개념 뭐냐? 가르쳐 줄게. 입증 책임은 어떤 사실이 그 이제 재판에서 입증되지 증명되지 않음으로 인하여 받게 되는 불이익을 말해. 입증 책임은 누가 지는 거야? 그걸 입증 못했다면 은주가 지는 거야? 아니면 경민이가 지는 거야? 은주가 지는 거야. 소송에서는 은주가 원고고 피고는 경민이야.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 117조.
대리권의 소멸 사유. 대리권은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사유가 있으면 소멸된다. 1. 본인의 사망. 2. 대리인의 사망. 성년후견의 개시 또는 파산.
대리권은 다음 각 호의 어느 사유에 해당하는 이 사유가 있으면 이제 소멸이 된다 했잖아. 대리권이 있었다가 없어진다는 뜻이야. 어떨 때? 경민이가 죽었어. 그러면은 승재의 대리권은 없어진다는 거야, 원칙이. 그 다음에 대리인. 승재가 대리인이 죽었어. 그 다음에 대리인이 성년 후견 개시가 되거나, 이제 그러니까 승재가 교통사고 나가지고 이제 아주 정신 능력이 뭐랄까 그 지속적으로 결여된 상태가 된다는 거지. 그 다음에 파산. 승재가 뭐 괜찮은 상황이었는데 채무 초과 돼가지고 변제 불능 상태가 돼서 채무자 회생법에 따라서 파산 선고를 받은 자가 됐어요. 그러면은 이러한 것들은 다 전체적으로 볼 때는 사정 변경이라고 부를 수가 있지. 사정 변경에서 대리권이 소멸되는 그런 사유들을 말해.
그런데 뭐 파산되면은 뭐 그 승재가 자기 이익을 위해서 하지 뭐 본인 이익을 해서 위해서 할 수가 없잖아, 경민이. 그래서 대리권을 소멸하는 걸로 보고 있어요. 그 다음 118조.
임의대리의 종료. 법률행위에 의하여 수여된 대리권은 전조의 경우 외에 그 원인된 법률관계의 종료에 의하여 소멸한다. 법률관계의 종료 전에 본인이 수권행위를 철회한 경우에도 같다.
법률행위라는 게 이제 중요하다 했잖아요. 그 사람이 하는 행위에는 법률행위가 있고 불법행위가 있고 사실행위가 있다고 했는데, 법률행위는 의사표시를 요건을 한다 했죠. 마음을 표현한다는 거지. 마음을 표현. 그러면은 법률행위에서 수여된 대리권이라는 것은 경민이 승재한테 오빠 이거 그 100만 원 빌려왔으면 좋겠어. 부탁해. 해서 대리권을 수여하는 행위를 하는 거야. 그게 바로 법률행위에서 되는 거고. 그러면 승재는 뭐라 하겠어? 내부적으로. 나 일하는데 좀 뭐 그 여비도 주고 또 보수도 좀 줘, 돈 좀 줘, 10만 원 줄게. 그렇게 한 거야. 그것은 원인된 법률관계라 불러. 그게 바로 위임계약이지 사실은. 그러니까 승재하고 경민 사이에는 위임계약도 있고, 위임계약은 계약이잖아. 쌍방이. 10만 원 할래? 응 그래. 이게 위임계약이고, 그 다음에 오빠 대리권 수여할 테니까 받아와. 그건 일방적인 수권행위라 해가지고 단독행위라 불러. 이걸 바로, 이런 걸 바로 경민의 의사에 의해서 부여된 대리라 해가지고 경민의 마음에 의해서 부여된 걸로 봐서 임의대리라 불러요. 임의대리는 전조의 경우에, 전조에는 뭐 죽거나 뭐 이렇게 됐을 때는 소멸한다 했잖아요. 이거 빼놓고도 원인된 관계의 종료, 위임관계가 종료됐다라고 하면은 소멸한다는 거야. 예컨대 위임계약을 해지한다든지 이런 것도 들어가. 그리고 자, 법률관계 종료 전에, 법률관계 종료란 말은 법률관계 뭐예요? 위임이지. 원인된 법률관계의 종료, 위임관계. 위임관계가 해지되기 전에 오빠 그만해 라고 경민이가 얘기했어도 누구의 대리권? 승재의 대리권을 소멸한다라는 거야. 근데 이것은 언제 소멸할까? 앞으로 장래 향해서 소멸한다는 그런 뜻이야. 그 다음에 129조.
대리권 소멸 후의 표현대리. 대리권의 소멸은 선의의 제3자에게 대항하지 못한다. 그러나 제3자가 과실로 인하여 그 사실을 알지 못한 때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그렇지. 대리권의 소멸은, 자, 이게 대리권 소멸 후의 표현대리인데 117조, 8조를 대리권 소멸 사유로 해놓고 나서 119조가 나오는 거야. 대리권 소멸은 대리권이 있다가 없어졌을 때 선제 3제 당을 못한다. 수권행위를 철회했다고? 원인관계가 종료됐다고?
또 경민이가 죽었다고? 그것을 은주는 모를 수도 있잖아. 그것은 경민하고 그 누구하고 승재와의 내부 관계니까. 그래서 몰랐던 그 은주가 돈을 이 상태에서 꿔줬어. 그러면은 경민이가 책임을 져야 돼. 이제 경민이가 죽었다면 경민이 상속인이 책임질 여지가 있어요. 그러나 나오지.
그러나 제3자가 과실로 인하여 그 사실을 알지 못한 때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선의 제3자일 뿐만 아니라 과실도 없어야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선의 무과실의 제3자여야 한다는 뜻. 알겠어요?
네.
예. 그럼 여기까지가 이제 그 표현 대리를 했는데, 조금 이제 휴식을 취하고 계속합시다.